자, 여기 북캠 갑시다. 북캠. 야, 북캠 많다. 하지만 북캠 많아도 할 수 있고요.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어요. 총 없어요. 총 없어요. 튀어요. 튀세요. 튀세요. 오오오오오오오오. 영차, 영차, 영차. 이 복도 하나 뛰어다닌다. 복도 하나. 복도 하나. 좋아요. 자, 풀도핑하고서 이제 계단 쪽으로 이동하자. 얘가 이게 복도에서 나왔다는 거는 저 왼쪽 계단 있죠? 저 왼쪽 계단에 사람이 없다는 얘기예요. 뚫어야겠다, 내가. 없어요. 그쵸? 없죠? 역시. 없죠. 아, 안 나오네. 저기서 존버할 생각인 것 같은데? 지금 저기 있는 애가 옥상에 쐈어요. 근데 뭔가 킬 로그가 뜨긴 떴는데 얘가 죽은 건지 안 죽은 건지 애매한 느낌. 와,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옥상 있다. 옥상 있다, 옥상 있다, 옥상 있다. 반대편에, 반대편만 있거든요, 이제. 반대편. 마무리. 끝났죠? 발소리 또 난다. 아, 또 왔어. 아, 진짜 계속 와. 또 왔어, 또 왔어. 아, 너무 아깝다. 술탄 같다, 술탄 같다. 또 왔어, 또 왔어. 쉴 틈 없어, 쉴 틈 없어. 나 좀 쉬자. 나 좀 쉬자. 은퇴하고 싶다. 부트캠프 은퇴하면 안 돼요? 계속 들어와. 여긴 없네.
난간에 있어요. 오! 오! <laughs> 뭐, 뭐야? 뭐야 방금? 거의 꽁트였는데 이거? 이거 거의 꽁트에, <laughs> 꽁트에 가까웠는데? 얘를, 이거를 파밍하려면은 여기다가 튕겨주세요. 연막을 핀을 뽑아요. 일, 이, 삼 그리고 던져요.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연막탄이 아래로 떨어지는 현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못 먹어요. 못 먹는 겁니다. 그냥 버리세요. 끝난 것 같은데? 북캠 끝났어. 아까 걔 하나만, 걔 하나만 빼면 다 끝났어요. 한 명 있을 거란 생각으로. 진짜 아까 저기 그 난간에 있는 시체 상자가 발소리. 아, 저기 있네. 얘가 에미사인데 내 생각엔. 내 생각엔 에미사가 얘인데 잡을 거면은 빨리 잡고 가야 돼요. 뜸들이는 자가 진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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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라. 어, 놀래라. 뭐야? 뭐죠? 수류탄 뭐죠? 수류탄 뭐야? 어? 어? 하나 더 있다고? 아, 이런 예상도 못한 변수가 또 있네? 아씨, 약 없는데? 하... 와, 진짜 한 명씩 나와, 자꾸 한 명씩. 하나 잡으면 하나 나오고, 하나 잡으면 하나 나오고. 끝이 없어요. 약이 없다, 근데 약이 없다. 어떡하냐. 와, 얘도 약이 없다. 제 난간의 희망이야. 난, 어, 어, 구상, 구상, 구상. 아, 뛰어야 돼. 아, 진짜 아픈데, 다음 거. 다음 거 진짜 아픈데? 아, 아, 완전 끝이야. 아, 망했다. 어, 차 있다. 나이스. 나이스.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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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진짜 더럽게 못 쏴. 전혀 쫄지도 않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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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이스. 야, 가만히 있어, 자동차. 조용히 있어, 가만히. 하지마. 응? 어? 어? 사람 본 것 같은데 아닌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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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어, 있어. 있는데 보이지가 않아. 저기 안전한가 보다. 저쪽에서 왔으면은 저기가 사람 없다는 거야. 저기서 왔다는 거 사람이 없다는 거야, 저기. 저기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위에, 위에, 위에 없어요. 위에 없어요. 위에 사람 없어. 얘가 여기서 나왔으니까. 없어, 없어. 확인하고. 한번 깔아주고. 반대편에 다 있나 본데, 반대편에? 얘 삼뚝일 텐데. 그렇지? 역시. 반대편에 다 있다. 반대편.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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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나머지 확인. 나머지 저기 있다. 나이스, 떡상. 어쩔 건데? 나 감자 다섯 개다. 어쩔 건데? 쟤 지금 저기서 못 나오는 것 같아. 걸, 안 걸치는 거야, 안 걸쳐. 걸치나? 아, 걸치는 건가? 베릴 넘나 좋은 것? <laughs> 베릴 넘나 좋은 것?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베베를 연사 맞으면 어떤 기분일까? 와. 야, 잘 박았다. 상대방 입장에서 보니까 진짜 그냥 무섭다. 무서운 놈이네. <laughs>